비타의 과거의 낙원 일반 모드 플레이 시간입니다. 천층 서열에서는 별 폭발 상태를 추천해줬죠. 그럼 남은 건 일반 상태, 진화각인이 어떤지 확인해 봅시다. 일단 레벨 3에 업그레이드되는 천성의 축복, 별의 고리 차지기간, 그러니까 일반 기간이죠. 항진 형태, 기본 공격, 사격이 지속 데미지 부과, 1초 동안 추가 데미지, 해당 데미지는 기본 공격과 필살기 데미지로 간주. 예, 필살기 데미지로 간주지 필살기로 간주가 아니죠. 구원 각인 실수로 픽하는 일이 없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분기 공격 발동 시 성진 형태 지속시간과 무기 스킬 재사용 대기시간 갱신, 영식을 160 회복. 요걸로 사이클 완성되네요. 레벨 6에 업그레이드되는 명언의 축복은 데미지 증가 효과입니다. 그럼 천성 먼저 찍고 맹원 찍은 다음에 어떤 식으로 플레이할 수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죠. 1.8 버전 되면서 과거의 낙원에 LITE 전투가 생겼습니다. 지난주 클리어한 최고 난이도까지의 7층까지를 하이패스로 지나가면서 각인만 선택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덕분에 플레이 시간은 상당히 짧아질 수 있겠죠. 일단 비타에 맞게 버프를 고르고 17층 보스도 찍어주고 LITE 전투, LITE 전투 설명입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7층까지 하이패스로 넘어가고 LITE 전투 모드에서 최소 1층 이상 라이트가 아닌, 그러니까 8층을 클리어해야 보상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이 녹슨 메달 LITE 이용해서 녹슨 메달만 챙기는 일을 방지하겠다는 거죠.
그리고 4층과 7층에 추가 각인 선택 보상 획득 가능. 이렇게 되죠. 자, 한번 어떻게 되는지 보시죠.
交给我吧。
일반 상태의 핵심 각인 천성 먼저 픽하고
是时候找些新的乐趣了。
일반 각인들 요렇게 요렇게. 아유, 잘못 찍은 것 같은데 그래도 일단 계속 가보겠습니다.
别跟丢了，交给我吧。别跟丢了，好险！
8층 화두 천성부터 시작입니다.
这便是独行心间之人。好，哼，星坠于此，一切尽在掌中。障碍消除，星坠于此，愿你安眠。一切尽在掌中。快来，跟我在一起，可不会让你感到无聊。好险！哼，星坠于此，愿你安眠。一切尽在掌中，障碍消除，星坠于此，愿你安眠。一切尽在掌中。
这本就是。
交给我吧，快来！会有些痛哦，独行者与我同行。
限制解除。
星坠于一切尽在掌中，障碍消除。星坠于此，愿你安宁。一切尽在掌中。星坠于此，愿你安宁。一切尽在掌中。如果你交给我吧，别跟丢了。快来！别跟丢了。快来，交给我吧，别跟丢了。会有些痛哦，这便是独行心坚持。星坠于此，一切尽在掌中，障碍消除。星坠于此，愿你安宁。一切尽在掌中。星坠于此，愿你安宁。一切尽在掌中，障碍消除。星坠于此，愿你安宁。一切尽在掌中，只要你。交给我吧，快来！哼，好险！会有些痛哦，独行者与我同行。
限制解除。
障碍消除，星坠于此，一切尽在掌中。哼，星坠于此，愿你安宁。一切尽在掌中，障碍消除。星坠于此，愿你安宁。一切尽在掌中。哼，星坠于此，愿你安宁。一切尽在掌中，障碍消除。星坠于此，愿你安宁。一切尽在掌中。啊！
交给我吧，别跟丢了。会有些痛，修行者与我同行。
限制解除。
哼，星坠于此，一切尽在掌中。障碍消除，星坠于此，愿你安宁。一切尽在掌中。哼，星坠于此，愿你安宁。一切尽在掌中。障碍消除，星坠于此，愿你安宁。一切尽在掌中。哼，财富。交给我吧，别跟丢了。会有些痛，这便是无形心戒指。障碍消除，星坠一切尽在掌中。哼，星坠于此，愿你安宁。一切尽在掌中。障碍消除，星坠于此，愿你安宁。
曾经的
交给我吧，快来！会有些痛，这便是无形心戒指。障碍消除，星坠一切尽在掌中。哼，星坠于此，愿你安宁。一切尽在掌中。障碍消除，星坠于此，愿你安宁。一切尽在掌中。哼，星坠于此，愿你安宁。一切尽在掌中。
多么漂
交给我吧，快来！
好久。
别跟丢了，交给我吧。别跟丢了，好险！这便是无形心戒指，障碍消除，星坠于此，一切尽在掌中。哼，星坠于此，愿你安宁。呜呼，哦，嘿，哦，和星星一同落入被遗忘的世界吧。呜呼，别生气啊！好，一切尽在掌中，障碍消除，星坠于此，愿你安宁。一切尽在掌中，哼，星坠于此，愿你安宁。
一切尽在掌中。障碍消，我的王星坠于此，愿你安宁。一切尽在掌中。哼，星坠于此，愿你安宁。一切尽在掌中。交给我吧，别跟丢了。
冻结吧！
快来，好险！哼，哼，哼，别跟丢了。
破灭！
会有些痛哦，独行者与我同行。
限制解除。
我哼，星坠一切尽在掌中，障碍消除，星坠于此，愿你安宁。一切尽在掌中。哼，星坠于此，愿你安宁。一切尽在掌中，障碍消除，星坠于此，愿你安宁。一切尽在掌中。哼，星坠于此，愿你安宁。一切尽在掌中，障碍消除，星坠于此，愿你安宁。呜呼，我会带你去到星河的彼端。当真了。
비타의 과거의 낙원 일반 모드 플레이를 해봤습니다. 플레이 패턴은 별의 폭발과 크게 차이가 없습니다. 근본적으로 일단 필살기 써서 별의 폭발에서 간략하게 폭발 상태 들어가고, 평타, 무기 스킬, 연사에서 붕괴 스킬로 마무리. 이게 기본 사이클입니다. 어떤 플레이를 선호하느냐, 그러니까 스타점퍼의 핵골밤을 선호하느냐, 비타 본체의 레이저 난사를 선호하느냐, 그에 따라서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플레이 시간도 아마 거의 비슷하게 나오지 않을까. 전투 시간 자체는 별의 폭발 상태가 더 빠르죠, 당연히. 이런저런 버프가 붙으니까요. 하지만 별의 폭발 상태 진입을 위한 애니메이션, 그리고 중간중간 쿨 타임, 그런 걸 생각하면은 실제 플레이 시간은 별의 폭발과 일반 상태에서 큰 차이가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느 쪽 플레이 패턴이 더 마음에 드는가 거기에 따라서 선택하시면 될 거라고 봐요. 일반 상태 같은 경우에는 레이저 난사 때문에 천하의 각인과도 잘 맞을 것 같습니다. 대신에 강제 극한 회피 활동은 없기 때문에 찰나의 각인과는 잘 맞지 않죠. 비타의 과거의 낙원 일반 플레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